예, 제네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 자, 이 시간에 말할 주제는 우리는 이제 보통 이게 교회에서 뭐 인본주의, 그다음에 세속주의 이런 얘기를 좀 듣죠. 그래서 우리가 뭐 교회가 또 우리 그리스도인이 세속에 뭐 또 인본주의가 되면 안 된다, 뭐 세속주의에 빠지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이제 많이 들어요. 근데 그러면 그런 인본주의와 세속주의가 그럼 제일 먼저 어디로 오느냐, 이제 어디로 오느냐, 이제 그걸 교회가 우리 시대 기독교가 잘 몰라요. 그러니까 흔히 얘기해서 세속주의, 인본주의라고 하는 것이 그러면은 도대체 어디로 침투하는가, 정확하게 어디로 침투하는가, 어디로 침투하겠습니까? 제일 먼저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 우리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에게 이 지적인 영역, 결국 지식의, 지성의 영역부터 세속주의와 인본주의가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게 결국 마음으로 내려가는 거죠, 결국은. 예. 그러니까 사실 대단히 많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또 교회가 사실은 이제 겉표면적으로는 뭐 하나님, 또 영적인 것 같고, 또 뭐 성경, 어떤 기독교 핵심 그 복음, 그런 것들을 드러내는 것 좀 보이지만, 실상 결국은 그리스도인, 그 교회를 다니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지식, 지성, 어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이 생각들 자체는 세속주의와 인본주의에 깊이 노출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분명히 결국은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아무리 뭐 교회를 다니고 아무리 우리가 뭐 어떤 신앙의 어떤 활동을 한다고 해도 실제적으로 우리의 그 지식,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지성부터가 어떤 세속주의적이고 인본주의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 우리의 신앙생활 자체가 결국은 세속주의와 인본주의를 거친 신앙생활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왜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은 우리가 뭐 보통 뭐 세속주의에 뭐 인본주의에 물들지 말아야 된다, 그러한 그 유혹과 위험에 빠지지 말아야 된다. 왜 그런 말들이 왜 나오겠습니까? 그것은 그만큼 벌써 이미 세속주의와 인본주의에 깊이 물들어 있기 때문에 그런 말들이 나오는 거겠죠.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지금과 같은 시대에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어떤 신앙과 교회의 어떤 외적인 형태는 잘 포장되어 있고 화려한 것 같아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지적인 세속주의와 지적인 인본주의에 빠져 있다면은 결국은 가장 중요한 핵심 알맹이가 결국 뭡니까? 이 세상, 하나님이 아닌 인간, 결국 마귀, 세상, 그게 결국은 어떤 우리 기독교 중심 또 교회 중심에서 그게 주인 노릇하는 거예요. 그게 왕 노릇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시대의 그 많은 하나님 믿지 않는 그 불신자들과 무신론자들, 또 반기독교, 또 많은 어떤 이념, 또 좌파, 사회주의, 그 외에 휴머니즘, 그건 인본주의죠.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많은 어떤 그 또 신앙적인 다양한 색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사실 교회가 제대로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어느 것이 정말 옳고 그른지 분별을 못하고, 또 그냥 이 세상에서 또 대중적으로 인기 있고 박수를 받고 환호를 받으면 그것이 그냥 옳다고 아예 전제를 하고 넘어가 버려요. 바로 그 모든 원인이 지적인 세속주의와 지적인 인본주의에 빠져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교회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진정으로 하나님 중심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신앙과 삶을 살려면 제일 첫 번째 해야 될 게 뭐냐면 지적인 하나님 중심적 그런 지식의 체계를 차곡차곡 쌓아야 됩니다. 그러지 않는 이상은 아무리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신앙생활 하자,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자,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자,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자, 아무리 아무리 그렇게 해도 사실은 어때요? 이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진 상태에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 우리 목회자들 뿐만 아니라 우리 많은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이 제일 먼저 우리에게 흔히 얘기해서 세속주의와 인본주의가 어디서부터 들어왔는지, 어디서부터 지금 점령해 가는지를 제대로 알고 그것을 빨리 대처해야지. 그냥 막연히 그냥 구호만 외치는 거죠. 우리 인본주의에 빠지지 말자, 세속주의에 빠지지 말자. 그렇지만 실상 우리 오늘 우리 시대 교회나 기독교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보세요. 이미 벌써 깊이 인본주의와 세속주의에 너무 깊이 빠져 있어요. 너무 깊이 빠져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런 인본주의와 세속주의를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지적으로 지적인 세속주의와 지적인 인본주의에 빠진 상태에서는 그게 아무리 뭐 발버둥을 쳐도 거기에 못 벗어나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 시대 기독교가 왜 이렇게 굉장히 혼란스럽죠, 무질서하죠. 또 교회 안엔 이 기독교 좌파들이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속이고 있죠. 거짓으로, 거짓말로, 교묘한 말로. 그런데도 그거에 그렇게 막 넘어가고 그런 말들에 설득에 넘어가고 그러한 가르침들에 빠지는 것. 결국 뭡니까? 결국은 지금 우리 시대 기독교인들이 이런 지적인 세속주의와 지적인 인본주의에 그들이 이미 오래전에 오래전에 점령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마귀는 그러한 상태에서 교회와 우리 기독교를 마귀, 하나님의 뜻이 아닌 마귀의 뜻대로 하는 것은 정말 식은 죽 먹기예요. 자, 우리 시대 기독교를 보세요. 우리 시대 기독교를 보면은 많은 부분에서 사실은 하나님 중심이 아니고 이 세상 중심이요, 사람 중심이요, 이 세대 중심이에요. 그러면서 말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자. 말은 그렇게 하는데 실제적으로 실천적인 것은 어때요? 아까 얘기했지만 세속주의와 인본주의 그쪽으로 이미 그냥 알아서 가고 있어요. 우리 빨리 이제 교회, 우리 그리스도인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런 지적인 세속주의와 지적 인본주의에서 빨리 먼저 빨리 먼저 벗어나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우리가 성경을 바로 알고 또 신학을 바로 알아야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바로 그러한 성경과 신학을 바탕으로 이 세상의 그 수많은 지식과 그 수많은 어떤 인간의 어떤 다양한 생각들, 학문, 가르침, 어떤 이념, 이런 어떤 문화적 현상들을 빨리빨리 어때요? 하나님 관점으로, 하나님 중심 관점으로 올바른 방향으로 빨리빨리 그것을 이해하고 그것을 우리가 습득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는 이상은 안 됩니다. 사실 이것은 뭐 하루 이틀 걸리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 그저 몇 번 강의 듣는다고 해서 해결된 문제는 아닙니다. 뭐 몇 권의 책을 읽는다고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그만큼 많은 시간이 걸리고 많은 노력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교회가 지금 뭐 우리 시대 교회는 인스턴트 교회잖아. 쉽게 빨리 즉흥적이고 뭔가 효과를 보고 뭔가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그러니까 여기에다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지만 그런 지적인 세속주의와 지적인 인본주의에 더 깊이 깊이 수렁으로 빠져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시대에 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시대 교회나 우리 그리스도인을 볼 때 얼마나 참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탄식하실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우리 자신의 생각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세속주의 인본주의적이라면 과연 그걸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로 알고 믿을 수 있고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가 있을까? 한번 그걸 한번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우리 자신부터가 먼저 그런 지적 세속주의와 지적 인본주의에서 빨리 출애굽하는 것, 이게 가장 지금 필요한 것, 가장 첫 번째라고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